뭐야, 코그모가 나왔어? 아니 나르, 어허. 말파 나왔네. 이거 신화 갈까? 신화 코그모 리롤 덱 갈까? 초가스 나왔네. 이게 내가 알기로는 신화 코그모 덱이 초가스랑 말파 코그모, 릴리아, 노틸, 흐웨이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 일단 초가스가 지금 1성에, 아니 2성에 지금 하나가 또 나왔어. 대박인데? 돈벼락? 바로 9골드를 획득합니다. 이후 매 라운드 1골드를 획득합니다. 돈벼락 가, 돈벼락. 이렇게 하고 저격수.
어둠 속에서 우린 자신을 찾지.
곡궁이 필요 없는 걸로 아는데 이 덱에. 이렇게 숲지기 버려. 얘도 버려. 필연에 천계, 필연, 행운 없다. 안 겹친다. 가보자. 1라운드 동안 유지되는 찬란 아이템 6개. Wow, holy shit. 말파 이성, 니코? 니코 넣어서 신화. 아, 우리 코그모가 딜이 없어. Wow, shit. 얘도 초가스 이성이네. 그렇지. 지팡이 혹은 아니 강신 만들자. 굳건한 심장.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바드? 바드 보류. 코그모 이성. 나이스 니코 이성. 아니 둘 다 팔아. 42자 받고 다음 레벨업 때 해놓자. 이거 지금 덤불조끼? 하나 돌려볼까? 오, 일라오이 가고일 주고 지팡이 주자. 일라오이 넣어줘야 되긴 하는데.
어둠 속에서 우린 자신을 찾지. 지루할 틈이 없군요.
케이틀린, 일라오이.
정령이여, 길을 밝혀라.
와우. 컷! 점심값 적절 9레벨 갈까? 9레벨 도달하면 33골드 획득. 9레벨 가봐. 렙업 타이밍이죠?
돈살이 괜히 깔렸군.
이렇게. 혼령.
우리 초가스 안 죽어 절대. 개 잘 버텨.
오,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릴리아? 렙업 노려야겠는데? 바로. 와, 오케이 이겼누. 지팡이. 무조건 도자기 아무무. 뺏기면은 뭐 가져가야 되지? 뺏기면 답 없는데? 아, 근데 가져갈 것 같아 뭔가. 어, 안 가져가네? 아니, 또 아무무 노린다. 아, 내 거야. <laughs> 응, 내 거야. 복원, 코그모 복원. 렙업. 릴리아. 이번 판 운이 되게 좋은데? 그냥 덱이 계속 완성이 잘 되고 있어. 뭐 아무런 미끄러짐이 없이. 근데 누가 딜이 저렇게 센 거야?
영혼끼리는 친구해도 되지? 물러서라! 힘세고 강한 니코 나가신다!
니코 긴급수술. 노틸까지. 유닛을 되게 배치할 때마다. 아, 그런 뜻이었어? 곡궁 어디 갔어? 아니, 곡궁이 사라졌는데? 뭔 버그야 이거. 곡궁 증발. 나 얘한테 그거 만들어줄라 했는데. 곡궁만 넣어가지고 내셔의 이빨. 이게 뭐누? 아, 여기 있나? 여기 있네. 아, 뭐야. 나쁘지 않아. <clears throat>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안 되면은 신드라, 신드라. 그냥 무조건 신드라. 안 될 것 같긴 하네. 뺏기네. 그러면 <laughs> 아이, 지팡이.
그냥 아예 그냥 얘한테 구인수 줘버리고. 물론 블루 주고 뭐 다른 거 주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겠는데 망했어 이미. 이 초가스가 가려서 내가 못 봤어 내셔 이빨을. 탐켄치 팔고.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긴 해. 더 베스트가 있었던 것 뿐이지. 9렙 찍으면 또 돈 받으니까 최대한 9렙 찍는 걸로 이제 reroll 안하고. 아, 얘, 와, 아무무 삼성? 조이 삼성? 뭐야 얘. 아니 저 왕관이 왜 두 개나 있어? 뭐야, 못 이길 것 같은데? 챔피언이 10개인가? 개 많네. 아, 저 근데 코그모 살았으면은 어느 정도 더 죽였을 것 같은데. 더 죽이고 졌을 것 같은데. 아쉽다. 까비. 야, 초가스가 안 죽으니까는 지질 않네. 초가스가 안 죽으니까. 코그모. 초가스 풀템 줘 그냥. 풀템 줘버리고 릴리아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릴리아 지팡이 렙업. 돈 다 받아버리고 다시. Holy shit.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우지, 우디? 우디르?
나와 밀접한 정령들과 교감하는 거라.
거대 괴수 정령술사? 아지르 근데 하나 더 나왔네.
과거의 선, 현재를 만든.
모르가나 팔아.
이 돈벼락이랑 후반 전문가 때문에 좀, 아니, 후반 전문가 때문에 이거 좋은데? 근데 졌는 거 같은데? 진 거 같은데? 졌네? 쉣. 50? 아, 5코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우디르 또?
난 나와 밀접한 정령들과 교감하는 거라.
흐웨이. 그치, 일단 말파 삼성 되네. 말파 삼성 되네. 다음 그거에 하지를 팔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코그모. 야, 흐웨이 있으니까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good. 근데 사실 초가스가 삼성이 돼야 되는데 말파보단.
잠들 시간.
일단 순방 확정. 신화는 안 보이고요. 코그모가 보이네. 갑주 코그모. 갑주 코그모 가자. 코그모 먹자. 코그모. 릴리아랑 노틸은 4코라서 4라운드를 무려 플레이어랑 전투를 해야 되는데 그럴 바엔 그냥 상점에서 4코 나오는 걸 기다리는 게 더 나을 듯. 코그모 삼성이 더 그리고 효율 좋을 것 같아. 템도 많이 줘가지고. 맞아, 코그모 침 뱉는 거 봐봐. 계속 뱉잖아. 지금 계속 뱉어. 평타 한 3대 치고 2대 치고 뱉어. 평, 평, 뱉고 평, 평, 또 뱉고 평, 평, 또 뱉어. 평, 평, 또 뱉고 평, 평, 또 뱉어. 평, 평, 또 뱉어. 근데 질 것 같은데? 뭐야? 정체가 뭐야 너? 일라오이 뭐야? 어? 질 뻔? 큰일 날 뻔? 코그모 삼성이면 진작에 이겼죠? 코그모 하나 더 있으면 끝나고 삼성이고. 니코는 좀 가지고 있어봐. 50원 이제 안 깨질 만큼은 되니까 가지고 있어.
와, 여기도 좀 굉장히 강력해 보이네. 아, 이거 코그모가 침 뱉어서 다 잡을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흐웨이가 뭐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흐웨이도 뭐 딜 잘 안 들어가고. 그치, 캐틀 나이스. 흐웨이 한 번 더 쏘고. 아, 신드라를 어떻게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신드라 지금, 아, 까비. 초가스 스킬 한 번 더 쓸 수 있었는데 까비. 아, 신드라를 못 잡았네. 신드라 잡으면 이기는데. 일단 코그모 삼성. 다음은 초가스. 그리고 아마 이번 라운드 끝나고 만렙을 찍을 것 같아요. 만렙 찍고 흐웨이 2성 각을 봐야 돼. 바드 2성? 바드 또 나왔어?
너희들은 정말 흉측한 놈들이야.
거학, 바드, 7신화, 리롤, 리롤, 흐웨이.
공감이 결여된 예술은 공허하지.
얘 팔아. 초가스 삼성보단 흐웨이. 좀 얘가 그러면은 몇 개 만들어줘야 돼. 하나, 둘, 셋, 넷, 네, 다섯 개 만들어야 되고, 얘도 다섯 개네. 흐웨이 2성으로 가냐 초가스 3성으로 가냐인데, 확률상 이제는 더 이상 1코가 안 나와. 근데 이 25% 5코로 나올 확률이 높아, 5코가. 그럼 그냥 초가스 3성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지네 이거? 이거 왜 지냐 이거? 얘 팔아. 흐웨이 2성. 아, 이러면 거학을 흐웨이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흐웨이 2성이라 이제 이길 것 같은데? 안 질 것 같은데 이제? 진짜 아쉬운 건 흐웨이한테 템이 없다는 거? 근데 템 없어도 셀 거야 지금 봐봐. 딜 장난 아닐 듯? 아, 그렇게 안 세네. 그렇게 세진 않네 또. 템 있으면 다 잡긴 하겠다. 아, 서렌 쳤다. 항복했다.
릴리아. 릴리아 또 나오는데? 잡을 것 같은데? 아까는 코그모도 삼성이 아니었고 흐웨이도 이성이 아니었어. 근데 한 두 마리 남기고 다 잡았던 걸로 기억한 두세 마리 남기고 이번 판 그냥 이길 듯? 잡을 듯 얘를? 근데 3등을 못 잡을 것 같아. 내가 3등을 잡아야 되는데. 봐, 3등한테 지잖아. 3등을 못 잡는다. 큰일났다. 얘는 잡았는데 3등을 못 잡아. 3등을. 어, 뭐야, 못 잡나? 얘도 못 잡나? 아니, 저 회복하는 거 뭐야? 아니, 신드라 회복하는 거 뭐야? 허허. 신화, 신화, 신화? 초가스 신화? 하나 더 있으면 삼성인데.
지루할 틈이 없군요.
이렇게. 아니, 팔 필요가 없구나. 대기석으로 옮기면은 템이 빠지네? 아, 이게 지속되는 거야 계속? 그럼 나 왜 팔았어 이거? 개손해봤네. 이겼다. 잡았는데? 나이스! 들어가! <laughs> 오케이. 얘 누구한테 진 거지 방금? 3등한테 졌나? 오케이, 저거 삼성 레전드.
지루할 틈이 없군요.
쟤 뭐 해야 되냐? 바꿔봐. 나 안 바꿀 거야 나는. 배치 한 바꿔봐라. 난 안 바꾼다. 그대로죠?
이제 초가스 삼성이라 안 질 것 같은데? 초가스가 안 뒤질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초가스가 뒤지기 전에 이미 우리 팀 다 잡았을 것 같은데? 이성이랑 삼성은 엄연히 다릅니다. 삼성이 훨씬 강력하죠? 초가스 지금 처음부터 시작하고 계속 맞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죽었어. 이제 죽었는데? 이제 질 수도 있나? 어우, 다행이다. 1등 각인데 이거? P12? 초가스, 아니 그 뭐냐, 케이틀 이성?
이제 결판 내볼.
다 왔어, 다 왔어. 상대 뭐가 일성이야 지금. 이렐리아? 이렐리아 필요하구나 너. 필요한 거 뭐 있어 쟤. 이렐리아를 사놔야겠네. 스킬의 무대 흐웨이. <laughs> 무대 흐웨이 갑니다. <clears throat> 이렐 내가 사야 돼. 세트도 내가 사놓고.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이렐 세트 이미 이성인가? 세트 뺐나 얘? 세트 뺐나? 세트 있네. 세트 이미 이성이구나. 필요 없네 그러면. 이긴 거 같죠? 1등 각인데? 뭐 이겼다. 자, 이렇게 해서 코그모 <laughs> 7신화 덱으로 1등을 해버렸습니다. 어떻게 이겼누? 이게 증강, 그 뭐냐, 뭐냐, 뭐라 하냐, 그거. 증강도 잘 나왔고, 상징도 마지막에 떠서, 그리고 흐웨이 이성도 돼가지고 잘 된 것 같네. 개꿀.